으아, 드디어 집에 가는구나.
학교에서 뭘 배울 생각을 해야지. 누난 끝날 때만 기다리나 보네.
뭐가 어째? 그러는 넌 오늘 뭘 배웠는데?
에헴. 오늘은 담배가 얼마나 위험한지 배웠지. 담배에는 나쁜 물질이 7,000개가 넘게 들어있고 우리가 담배를 피우지 않아도 다른 사람이 피운 담배 연기가 우리 몸에 들어오는 것을 간접 흡연이라고 해.
잠깐, 저게 뭐지?
글쎄. 이게 바로 간접 흡연이야.
왜? 어른들은 저런 냄새 나는 걸 대체 왜 피우는 걸까?
그러니까.
어?
어? 아이, 누나, 봤어?
이게 뭐지?
응?
어?
어?
아빠, 담배 끊기로 했잖아요.
아빠, 담배 연기를 오래 마시면 몸에 나쁜 것들이 자라나게 돼서 우리를 아프게 만든단 말이에요.
응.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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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이런, 내 정신 좀 봐. 너희들 생각하면 빨리 끊어야 하는데 나도 모르게 그만. 얘들아, 미안하다. 이거 다 버릴게.
그래요. 우리 생각해서라도 빨리 끊으세요. 그나저나 오늘은 학교에서 안 졸았나 보네.
어? 나 원래 모범생이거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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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담배다.
둘이야, 아빠가 이상해.
아마 니코틴 때문일 거야. 담배에 들어있는 니코틴은 계속 그것만 찾게 만들어서.
맞아, 저 보라색 연기 바로 저거야.
누나, 무서워. 어? 같이 가!
아까 봤던 연기들이 사람들을 유혹해서 담배를 피우게 만드는 것 같아.
내 옷에도 담배 냄새가 나.
더 이상은 안 되겠어. 신비야, 어딨니?
냐하! 무슨 일로 이 바쁜 몸을 부르셨나? 어?
뭐야, 이 지독한 담배 연기는?
아무래도 고스트의 소행인 것 같아. 바로 저거야!
거기 서라! 네 놈들 정체를 밝혀라! 그럼 그렇지. 나쁜 향기를 내뿜는 취생과 사람을 홀리는 향랑각시 짓이었어.
담배만큼 인간을 쉽게 파괴할 수 있는 게 또 없지.
너희들도 무사하긴 힘들 거다.
<laughs> 왜 이렇게 가슴이 아프지?
하리야, 괜찮아? 담배 연기는 우리가 숨을 잘 쉴 수 없게 하기 때문이야. 왜 이렇게 어지럽고 피곤하지? 담배 연기는 숨쉬기 힘들게 할 뿐만 아니라 쉽게 지치게 만들어. 얘들아, 어서 마스크를 써! 안 되겠어. 저 녀석들을 그냥... 이야! 이 녀석들 연기 때문에 모습이 보이지 않아.
신비야, 도깨비 배트를 선풍기처럼 돌려봐!
간다! 도깨비 바람!
성공이다! <laughs>
자, 이제 마무리다!
어?
아니, 이건...
담배잖아. 에이, 몸에도 안 좋은 이런 걸 왜?
휴, 한시름 놨네.
이제 마음 푹 놓고 숨 쉴 수 있겠어. <laughs> 자, 다들 알겠죠? 간접 흡연은 자라나는 아이들에게 특히 위험하고 무엇보다 우리들의 두뇌가 잘 자라지 못하게 하기 때문에 어떠한 유혹이 있더라도 반드시 끊어야 한다는 걸.
<laughs> 귀신한테 홀린 것처럼 담배를 피워왔지 뭐야. 이젠 너희들을 위해서라도 확실하게 끊을게.
하여튼 담배가 귀신보다 더 무섭다니까. 우리 친구들은 담배 연기를 보면 입을 가리고 최대한 빨리 도망가도록 해요. 그리고 앞으로 자라서도 흡연은 멀리하고요. 알겠죠? <laughs>
담배는 이제 그만! 썽!
<laughs>
우리 동네에 쥐생이 있나봐.
우리 동네에 쥐생이 숨어 있어요. 콜록콜록 담배 연기,
목이 아파.
뭉게뭉게 담배 연기,
도망가자. 뭉게 뭉게 뭉게.
담배는 이제 그만.
금연.
담배 연기 싫어 싫어요.
싫어. 담배는 이제 그만.
금연.
깨끗한 공기 좋아요.
이제 담배 피우지 않을게.
그렇지, 그럼 그럼.
It's 폴폴 타임! 폴 폴 폴 폴
폴 폴 폴 폴. 우리 집 어딘가에 향랑각시 숨어 있어요. 구리구리 담배 냄새.
아이고 아파.
스멀스멀 담배 괴물.
여기저기.
폴 폴 폴 폴.
담배는 이제 그만.
금연.
담배 냄새 싫어 싫어요.
싫어. 담배는 이제 그만.
금연. 우리 가족 건강 지켜요.
지켜요. 아빠 사랑해요. <laughs> 담배 연기가 보이면
멀리 멀리 빨리빨리 도망쳐.
도망쳐. 담배를 피워도 잘 씻으면 괜찮다.
땡! 담배 성분은 씻어도 잘 없어지지 않아.
전자담배, 신종담배는 괜찮다.
땡! 땡! 전자담배, 신종담배에서도 우리 어린이들에게 해로운 성분이 많이 들어있어.
담배 연기?
싫어! 싫어!
맑은 공기?
좋아! 좋아!
좋아.